안녕하세요 여러분, 갈릭입니다. 와우, 오늘 햇살이 아주 예쁘네요. 먼저 립밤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테드 캐롯 립밤. 아, 오늘 반말 모드로 할까요? 반말 모드를 할까? 아니, 내가 지난번 get ready 때 반말 모드로 해서 너네들이 엄청 좋아했잖아. 왠지 청개구리 같은 마음에 두 번 연속 반말 모드를 하면 좀 그렇지 라고 생각했는데 나도 사실 그때 재밌었어. 나는 스킨케어는 지금 다 해놓은 상태야. 그래서 가장 먼저 쥬얼리를 너희들한테 보여줘야 돼. 내가 지금 1년 넘게 같이 하고 있는 애나루이자. 이번에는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을 한대. 너네 미국에서 블랙 프라이데이는 진짜 완전 초특가 세일인 거 알지? 요번에 너희들한테 추천할 만한 제품을 가지고 왔지. 자, 첫 번째로 내가 보여주고 싶은 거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요 진주 드랍 귀걸이야. 가격은 7만 원대고 너무 예쁘지? 내가 화장을 한 모습으로 보여줄게. 예전에 내가 여기서 진주 귀걸이를 하나 했었는데 이거는 밑에 이렇게 쭉 내려오는 좀 더 포멀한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귀걸이야. 뭐 TMI지만 다음 주에 나 친구 결혼식이 있는데 그때 하고 가면 딱일 것 같은 그런 귀걸이야. 그리고 두 번째는 나의 이번 콜라보의 favorite 제품, 바로 이 반지야. 나 요새 반지에 너무 빠졌잖아. 이거는 살짝 볼드한 느낌의 반지여가지고 포인트로 하기 너무 좋더라고. 그리고 이거 내가 받은 지가 꽤 돼서 몇 번 하고 나온 적이 있는데 너네가 항상 물어봤던 그 반지야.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이 체인 반지야. 이것도 너무 예쁘지? 원래는 요게 이 꽃 모양이 중간으로 오는 건데 총 3겹이 있어. 이렇게 총 3겹이어가지고 뭐 하나는 이런 데다가 들어가도 되지. 내가 애나루이자랑 이렇게 오래 같이 일을 하는 이유가 정말 가격도 엄청 합리적이야. 오늘 얘 7만원, 6만원, 7만원으로 선물하기 좋은, 그렇지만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퀄리티 있는 골드 제품을 get할 수가 있고, 그리고 늘 얘기하지만 이렇게 좋은 가격일 수 있는 이유가 얘네가 재활용된 금을 사용하거든. 친환경적이지. 탄소 배출에도 신경을 써서 그 배출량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하는 기업이어서 내가 엄청 좋아해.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때 내가 살 게 있어. 물론 나는 광고하면서 얘네들을 협찬으로 받지만 개수가 정해져 있거든. 그래서 나도 사고 싶은 건 또 따로 산단 말이지. 진짜 귀여운 목걸이가 하나 나온 거야. 요 목걸이 너무 예쁘지 않니? 그러니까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이 워낙 빠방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이번에는 내 할인 링크 이런 거 없어. 어차피 웹사이트에서도 엄청 할인을 많이 할 예정이어가지고 너네가 꼭 가서 봤으면 좋겠어. 베이스를 발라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샤넬 le blank la base라는 건데 샤넬에서 뭐 살 일이 있어서 샘플을 받았는데 계속 서랍에 있으니까는 거슬려서 이걸 오늘 써줄 거야. 내가 있잖아, 이거 샀을 때 요 파우치를, 요 샤넬 파우치 요거를 사은품으로 받았어. 15만 원어치를 구매를 하면 주는 파우치였어. 요거야. 내가 그때 친구 생일 선물을 사러 갔었거든. 그래서 친구 생일 선물을 한 7만 원짜리를 샀어. 근데 계산을 하러 갔는데 거기 일하시는 분이 이거 15만 원 구매하시면 파우치 증정하고 있는데 이러는 거야. 근데 택도 없잖아. 난 7만 원짜리 샀는데 뭐, 아 괜찮아요 이랬어. 근데 영업을 진짜 잘하시더라고. 그래서 결국 그때 사고 싶었던 매니큐어 2개 사고, 그리고 막 돈이 조금 모자라서 5,000원짜리 샤넬 퍼프 사고, 뭐 이렇게 결국 사가지고 이 파우치를 받게 된 거야. 물론 받고 나니까 엄청 좋은데 7만 원짜리를 사러 갔다가 15만 원을 사고 오는 나의 모습이 너무 신기했어. 물론 매니큐어는 나 진짜 옛날부터 사고 싶어 했던 거여가지고 막 충동 구매 이런 건 아니었어. 얘들아, 내가 있잖아. 이번에 우리 회사랑 바디크림을 하나 만들게 됐어. 그래서 내가 그때 미팅을 할 때 진짜 기본템으로 저렴하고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바디크림을 만들고 싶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 솔직히 말하면 저렴한 바디크림 되게 많잖아? 그리고 내가 만든 게 뭐 진짜 막 엄청나게 굉장히 특별한 바디크림도 아닐 테고. 그래서 회사에서 이렇게 도와주시는 김에 나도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어서 보육원에서 지내고 있는 친구들의 그림을 패키지 디자인으로 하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거든. 그러면서 아, 자세히 말하면 안 되나? 그때 또 얘기를 할 건데 말이지. 그래서 하여튼 뭔가 좀 의미 있는 프로젝트를 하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나 혼자 하면은 그렇게까지 못할 텐데 도와주시니까 이렇게 해봐야지 해서 내일 아이들을 만나러 가. 또 엄마가 미술 전공하셨으니까 엄마에게 도움을 좀 받기로 했어. 아무튼 그래서 그 프로젝트가 나오면은 너네들한테 가장 먼저 얘기해줄게. 오늘 이거를 계속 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 하고 있으면 라리가 계속 물어서 라리를 지금 밑에 두고 왔어. 이거는 Peripera Speedy Skinny brow dark brown이야. 라리에 관해서도 할 말이 있어. 나는 라리를 키우기로 했어. 이제 나의 반려조로 생각을 하는 거지 이제는. 근데 나도 알아. 나도 새를 별로 안 좋아했고, 그리고 조류 공포증 있는 사람도 되게 많고, 뭐 공포증까지 아니더라도 새를 좀 안 좋아하는 분들이 있잖아. 내 채널이 뭐 내가 처음부터 앵무새를 키운 것도 아니고 갑자기 진짜 진짜 갑자기 길에서 주워온 거니까 내 영상을 재밌게 보고 있었는데 별로 안 좋아하는 새가 나와서 싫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물론 해. 그리고 진짜 진짜 이해하고. 그렇지만 내가 이제 키우기로 했으니까 내 가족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라리가 나오는 영상에 라리가 보기 싫다고 언제까지 봐야 되냐고 그렇게 댓글을 남기는 분들이 있어. 한두 명씩은 꼭 있더라고. 그런 댓글을 볼 때마다 좀 속이 상해. 근데 앞으로 라리가 안 나올 수는 없는 거여가지고 내 영상을 못 보겠다라고 하면은 진짜 이해하는데 그런 댓글은 안 남겨줬으면 좋겠어. 파운데이션을 써볼 건데 더샘 에코소울 리얼커버 비비 21호 라이트 베이지. 이거 컬러도 괜찮고 저렴하고 괜찮아. 그래서 내가 예전에도 몇 번 추천한 적 있는데 다시 한번 추천하려고 가지고 왔어. 이 제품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 그렇게 유명한 제품은 아니야. 왜냐면 내가 살 때도 리뷰가 거의 없었거든. 그치만 매우 좋아. 샤넬 베이스 좋다. 되게 쫀쫀하네. 얘들아, 겨울이 왔잖아. 아직 그렇게 춥진 않아. 그치만 겨울이고 여름의 기분을 100이라고 뒀을 때 겨울은 70이야. 70. 기본이 70. 근데 뭐 더 춥다 그러면 50. 봐봐, 어때? 피부 되게 깨끗하지? 이거 색깔도 그렇게 회색빛 안 돌고 괜찮다니까. 여기가 훨씬 빛이 잘 받는 것 같아. 나 여기서 촬영할까 봐. 어때? 봐, 내가 너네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팔레트가 이렇게 5개가 있어. 5개를 받았거든? 이렇게 삐아 거 2개. 얘네도 예쁘고, 그리고 이거는 홀리카홀리카. 오! 오! 홀리카홀리카 섀도우인데 지금 하나 빠졌어. 오, 떨어뜨리면 안 돼. 나 여기 침대거든? 너 지금 뭘 쓸까 되게 고민 중이야. 요거를 쓰고 이거를 블러셔로 쓰면 어떨까 싶어. 어때? 괜찮지? 홀리카홀리카 마이페이브 아이섀도우 팔레트 멜바야. 근데 요거 이렇게 섀도우가 잘 깨지더라고. 특히 이 sparkle 섀도우가 잘 깨지는 것 같아. 그래서 그걸 조심해야 돼. 나 예쁘게 나오니? 왠지 지금 카메라가 되게 멀리 있거든? 나 이 컬러를 써줄게. 요게 베이스 컬러인 것 같네. 요즘 미싱 왜 이렇게 재밌니? 나 요즘 미싱에 완전 빠져있잖아. 그래서 게임도 잘 안 하고 맨날 이거 해. 내가 이거에 지금 얼마나 진심이냐면 이쪽으로 진로를 바꾸고 싶은 생각도 있어. 나는 원래도 이쪽으로 학교를 가고 싶어 했고 여기에 관심이 되게 많단 말이지. 가능하다면 이쪽으로 진로를 바꿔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 색깔 예쁘다. 약간 뮤트하네? 이거를 언더에도 좀 발라줄 것이야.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지? 보드라운 캐시미어 같은 그런 느낌이다. 이 컬러 너무 예쁜데? 나 이 컬러 진짜 기대 안 했는데. 내가 얼마 전에 집에 오는데 갑자기 너무 기분이 나쁜 거야. 진짜로 다 싫은 거야. 어떤 게 내 머릿속에 들어와도 다 짜증이 나더라고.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그렇게 짜증날 만한 이유가 없었단 말이야. 근데 너무 짜증이 나니까 이게 인간이 왜 이럴까 내가 뭔가 문제가 있나? 라고 생각을 했어. 가만히 생각하다 보니까 내가 배가 고팠던 거지. 그래서 일단은 밥을 먹고 생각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밥을 먹으니까 짜증이 확 사라진 거야. 요거 써줄게, 요 컬러. 역시 사람은 밥을 먹어야 되는구나. 너네도 그렇지 않니? 밥 안 먹으면은 별게 다 짜증나. 자랑은 아니지만 요 컬러는 약간 이런 느낌. 좀 더 눈이 그윽해졌지. 뭐 이미 종영했지만 그거 봤어? 내가 가장 예뻤을 때? 나 엄청 재밌었단 말이야. 결말이 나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열받게 하긴 했어. 근데 내가 그거에 되게 여운이 오래 남아가지고 그런 약간 치정 멜로, 진한 멜로 영화, 드라마 이런 거를 엄청 찾고 있단 말이야. 근데 나의 그 멜로 니즈를 채워줄 만한 그런 진한 멜로가 요즘엔 잘 없다? 요즘엔 다 로맨틱 코미디 아니면은 가볍고 달달하고 귀여운 그런 멜로만 많잖아. 나는 좀 치정 멜로가 좋아. 은근히 썸 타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대놓고 썸 타고 뭔가 대놓고 빵빵한 그런 것들이 좋아. 나는 넷플릭스랑 왓챠 둘 다 구독해놨거든? 혹시 괜찮은 그런 치정 멜로 막 이런 거 있으면은 추천해줘. 내가 꼭 볼게. 그 다음에 요 반짝이 애교살을 발라줄게. 나는 이 반짝이에 굉장히 예민해. 너무 펄감이 커도 안 되고 너무 잔잔해도 안 되고 적당히 존재감이 있으면서 은은해야 돼. 근데 나는 뭔가 눈 밑에 바르는 펄 섀도우는 약간 컬러감이 있는 거 좋아한다? 컬러감이 돌아야지 약간의 그 생기가 돌더라고. 근데 얘는 전체적으로 팔레트가 뮤트해서 그런지 이 섀도우도 뭐라고 해야 되지? 은은한 샴페인? 뭔지 알겠지? 근데 괜찮다. 뭔가 은은하다. 분위기 있다. 아이 참나. 아까 내가 사용한 브로우로 애교살 선을 조금만 더 강조해줄게. 여기 진짜 살짝 스쳐 지나가듯. 여기 이 컬러로 약간의 그 아이라인 비슷하게 빼줄 거야. 근데 있잖아. 이 팔레트 생각보다 되게 괜찮다. 이거 한동안 광고 많이 했었잖아. 그래서 뮤트인 사람들한테 되게 예쁘다는 팔레트라고 보긴 봤는데 근데 별 생각을 안 했거든? 나는 의외로 그 사구 팔레트가 엄청 막 좋았던 적이 잘 없어가지고 사구 팔레트를 잘 안 하는데 괜찮다. 뭔가 데일리로 무난하게 쓰기 좋네. 얘 잘 골랐다. 멜바 내 스타일이야.
됐어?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에는 블러셔는 여기서 써줄 거야. 베이지 베이지한 느낌으로 가고 싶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요거 이렇게 세 가지 섞으면 좀 예쁜 블러셔 컬러 나올 것 같지 않니? 요거를 메인으로 쓰고 이렇게 살짝씩 섞어주는 거지. 원래도 되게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는 살았는데 요즘 환경 이런 거에 더 관심이 생겨가지고 최근에 친환경 비누들을 좀 사용을 하면서 아, 얘네들이 결코 뭐 액체 샴푸나 비누보다 사용감이 나쁘지 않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러면 굳이 굳이 친환경을 안 살 이유가 없는 거야. 그래서 요즘에 좀 되게 관심 있게 보고 있어. 근데 내가 샴푸 비누 있잖아. 진짜 좋거든. 에리제론이라는 비누야. 그게 19,200원이고 그냥 진짜 투박하게 생겼어. 동그랗게. 나는 친구한테 추천을 받아서 샀고 머릿결도 좋아지고 그리고 자기는 개인적으로 피부가 되게 부드러워졌대. 그래서 나도 그거를 사서 써봤어. 근데 진짜 좋아. 진짜 좋은데 그게 19,200원이고 내가 그거를 한 달 동안 썼어. 난 매일 샤워하지 않고 이틀에 한 번씩 하는데 그때마다 머리랑 얼굴이랑 몸을 다 썼단 말이야. 그랬더니 다 썼어. 오늘 마지막으로 썼을 때 이제 이만한 조각이 남았거든. 굉장히 좋은데 약간 비싸네 싶은 거지. 한 달에 2만 원이면은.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저렴한 친환경 샴푸 비누를 한번 찾아볼게. 너네도 알고 있으면 추천해줘. 내가 써보고 괜찮은 것들을 너네한테 추천해줄게. 근데 에리제론 그거 진짜 좋아. 나는 오트밀을 사용했거든. 나는 좀 건성이어가지고. 내 친구는 몸에만 좀 효과를 봤다고 했는데 나는 솔직히 머릿결도 엄청 부드러웠고 그거 쓸 때, 그리고 몸도 진짜 부드러웠어. 야, 예쁘지 않아? 괜찮은데? 이거 섀도우로 써도 예쁘겠다. 립은 요거 바를 거야. 릴리바이레드 무드시네마 벨벳 에필로그 누드 케미스트리. 이거 있잖아. 조심히 열어야 돼. 나 이거 열 때 요게 날라갔어, 제품이. 그리고 이미 처음 받았을 때부터 요 끝에가 이 뚜껑이랑 맞닿아 있어가지고 지금 약간 찌부된 거 보이지? 친구한테도 하나 줬는데 그 친구도 이 제품이 빠졌어. 근데 색깔이 너무 예쁘다고 되게 마음에 들어 했거든? 근데 나도 이 컬러가 예쁜데 제품이 약간 케이스랑 요게 살짝 약해. 내 친구가 완전 오렌지색 잘 어울리는 그런 톤이란 말이야. 근데 그 친구한테 이 컬러를 선물을 해줬는데 진짜 예쁘더라고.
이것도 되게 가볍고 좋네, 립스틱. 요거는 약간 오렌지빛이 도는 누드다. 예뻐 예뻐. 잉글롯 립 펜슬 19호를 써줄 거야. 이런 브라운. 예전에 내가 마켓했던 제품인데 지난주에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가 이거를 너무 잘 쓰고 있다고 이거 다 쓸까봐 너무 걱정된다는 거야. 근데 솔직히 나는 너네도 알다시피 매트 립 틴트를 훨씬 잘 쓰다 보니까 펜슬을 그렇게 자주 쓰진 않았는데 그 친구는 만날 때마다 펜슬을 쓰더라고. 그리고 펜슬이 너무 좋대, 편하고. 그 잉글롯 공홈에 가가지고 후기들을 봤는데 의외로 틴트보다 펜슬이 조금 더 선호도가 높은 것 같아. 너네는 어때? 근데 펜슬 중에서는 나도 이 컬러가 제일 좋아. 되게 브라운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무드 있어. 예쁘지? 오늘 햇빛도 너무 예쁘고 지금 매우 좋구나. 이게 나의 메이크업 룩이야. 아이섀도우랑 블러셔 뭐야? 너무 예쁘잖아. 어? 마스카라 안 했어. 어쩐지 뭔가 약간 밍밍하더라. 아, 세상에. 요거 마르시끄 마스카라. 나 이제 속눈썹 펌이 다 풀려가지고 뷰러를 써주는데 나는 있잖아, 속눈썹 펌 추천해. 펌 어떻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있었는데 진짜 편하고 이렇게 뷰러로 찝으면 아무래도 속눈썹이 더 잘 빠지는데 속눈썹 펌을 해놓으면 빠지지 않지. 풀릴 때 약간 꼬불꼬불해진다는 말이 있는데 아주 거짓은 아니야. 약간 약간 꼬불해져. 근데 그런 거는 뷰러로 찝으면 돼. 이 마스카라는 왠지 언더까지 칠해줘야 예뻐. 자연스러워서 그런가? 그래, 이래야지. 너무 마음에 들잖아. 자, 오늘의 메이크업 룩이야. 예쁘다, 예쁘다. 있잖아, 나는 피부를 엄청 그렇게 밝게 하는 게 아니야. 나 이렇게 할 때마다 느끼는데 내 손이 유달리 까매. 그래서 팔이랑 비교해도 진짜 까매. 내가 왜 이렇게 손등만 까말까 생각을 해봤는데 운전을 해서 그런가? 그런 것 같지 않니? 그래서 내가 그거를 찾아봤어. 그 운전 장갑 있잖아. 근데 예쁜 게 없어, 얘들아. <laughs> 되게 이상한 거 많아. 내가 <laughs> 몇 개 이상한 것도 여기다 올려놔줄게요. 그냥 기본 장갑을 하나 사던가. 하여튼 요즘 찾고 있어. 얘들아, 나 머리를 먼저 일단 하고 돌아왔어. 가방을 너희들한테 보여줄 게 있어가지고 가방에 맞춰서 옷을 입고 오려고 했더니 가방을 내가 unboxing을 아직 안 해서 실물로 먼저 보긴 봤는데 카메라 앞에서 unboxing을 하려고 다시 고이고이 냅뒀었단 말이야. 그래서 기억이 안 나가지고 먼저 보고 옷을 정해야겠어. 먼저 이번에 나한테 연락 주신 브랜드는 폴렌느라는 브랜드야. 이태리와 스페인에서 엄선한 가죽으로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드는 그런 브랜드인데 프랑스 본사에서 연락이 왔고 되게 느낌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제품을 보내주셨는데 너무나 예뻐. 이런 박스야. 이렇게 또 들어있어. 이렇게 열어 제끼면은 아, 이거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 얘는 르카바스라는 백이야. 이런 가방인데 얘들아 진짜 부드럽고 가벼워. 나는 요즘 들어서 이제 막 내가 학원도 다니고 그러니까 다시 이런 약간 big bag에 꽂혀가지고 색깔이 예쁜 게 너무 많은 거야. 그 중에서 나는 daily로 가장 잘 들 수 있을 것 같은 색상을 골랐어. 탁! 그리고 두 번째 가방은 누메로 위트 스몰 백이야. 또 요런 shape의 가방 좋아하잖아. 이런 뭐지? Bucket bag. 그래서 요 블랙이 화보 사진을 봤는데 블랙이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나도 블랙을 하나 골라봤어. 어때? 진짜 괜찮지? 예쁘지 않아?
얘들아, 혼자서 난리 부르스 쳤더니 너무 힘들다. 난 이제 나가볼게.
요거 사실 솔직히 고백하자면 가장 최근에 산 옷이야. 그러니까 내가 샀어. 그치만 강릉에 있을 때 샀어. 요거를 3만 원인가 세일하고 있길래 샀어. 처음 입어보는 옷이야. 얘들아, 나는 그럼 이제 가볼게. 오늘 영상도 봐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안녕.